네, 뇌 건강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질환은 바로 뇌졸중입니다. 많은 경우 스스로 걸을 수 없는 보행 장애를 남기는데요. 생체공학으로 만든 로봇 다리가 이 보행 장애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무섭 기자입니다.
예고 없이 발병하는 질환, 뇌졸중. 전 세계 인구 네 명 중 한 명이 겪는다는 통계가 있고 사망과 장애 원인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각한 후유증이 문제로 보행장애를 겪는 환자가 많은데 영국에서 새로운 생체공학 장치의 효과가 입증돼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And your weight. You need to know this for some.
공동 연구 주제는 로봇 다리의 효과.
We were trying to see if a robotic device, but used at home with physiotherapy, would have a greater effect than robotics used within hospitals and clinics.
현재 의료 현장에선 다양한 로봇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피가 크고 무거워 병원을 찾을 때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한계가 있는데 이 장치는 일상생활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Yes, he's gonna change his life. He worked incredibly hard. He's inspiring to
연구팀은 뇌졸중 환자 서른네 명을 선정해 로봇 다리를 착용한 채 생활하도록 했습니다. 십 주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걷기 힘들었던 환자들이 더 멀리, 더 빨리 걸을 수 있게 된 겁니다.
Had a gentleman come in who was in his wheelchair. At the end of the ten-week program, he was able to walk around his home without a stick and no one around.
병원을 방문해야만 받을 수 있는 재활치료. 거동이 힘든 환자들에게는 그 자체가 부담인데 휴대 가능한 입는 로봇이 삶의 질을 올려줄 것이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이무섭입니다.